만약 제가 여러분께 평범한 콩 한 컵이 여러분의 심장 건강에 그 이상으로도 도움이 될 수 있다고 말한다면 어떠시겠어요? 콩은 그저 맛있는 게 아니에요. 우리 몸을 위한 작은 에너지 발전소라고 할 수 있죠. 최근 연구에 따르면 검은 콩이나 병가리콩처럼 매일 콩 한 컵을 먹는 것이 건강을 정말 크게 증진시킬 수 있다고 해요. 병가리콩은 콜레스테롤을 낮추는 데 효과적이었고 검은 콩은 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되었다고 하는데요. 이 두 가지 모두 심장 건강에는 아주 큰 이득이죠. 그리고 가장 좋은 점은 바로 이거예요. 콩은 건강 문제가 있는 분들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에게 도움이 될 수 있다는 점이죠. 통조림이든 말린 것이든 냉동이든 상관없이 덜 건강한 음식 대신 콩을 넣어 현명하고 경제적인 변화를 시도해 보세요. 그러니 다음번에 식사하실 때 기억하세요. 콩은 그저 음식이 아니라 더 건강한 여러분을 위한 연료라는 것을요.